안녕하세요. 북풍회참치 김건우 프로 2단입니다. 뒷공각인데 계속 두시네요. 원앙마 대고 다시 아까 그분 아닌가요? 마가 나가서 면포 넣고 두겠습니다. 아까 그분 같은데 200수 각 그분 아닌가요? 찾기로 할게요. 면포를 넣고요. 좀 공격적으로, 네, 공격적으로 한번 더 볼게요. 똑같은 형태죠. 여기 양득을 맞기 때문에 안 좋다고 했는데 걸리죠. 귀마가 나가고 변으로 또 쓸게요. 네, 쓸면서 이거는 상으로 지금 양득도 때리고자 간 거죠. 변으로 다시 쓸면은 이거는 이제 상위 변으로 나가면서 지칩니다. 오래 두면은. 예, 평일에 저 뭐 퇴근하고 와가지고 오래 둬버리니까 아까 두 판 그렇게 다뤄서 둬버리니까 사람이 지치는 거죠. 차가 이 자리에 들어설게요. 차가 두 칸 들어서서 상으로 양득하고자 왔습니다. 여기는 어차피 죽어 있으니까 여기를 한번 열어볼게요. 마가 떨게 해봅시다. 상으로 여기 칠 수도 있죠. 이 마가 죽으니까 밀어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아, 안 믿네요. 그럼 여기를 먼저 치고 가는 거죠. 여기 치고 갈 수가 있습니다. 먹고 합시다. 먹으면 뒤에 마가 죽죠. 안 먹으면 또 상으로 여기 또 때리고 들어갑니다. 다 치고 들어가는 거죠. 이러면 또 여기를 치고 들어갑니다. 여기 냅두고요. 또 치고 들어가는 거죠. 여기를 먹던가 뭐 여기를 먹던가 먹겠죠. 여기를 먹고 들어갔네요. 여기를 먹고 들어가는 것도 별로 안 좋습니다. 마가 여기 뜨는 수가 또 있거든요. 마가 여기 뜨면서 면포를 노릴 수가 또 있는데, 일단 차로 말을 먼저 달라고 해볼게요. 이 말을 먼저 달라고 해봅시다. 상이 빠지면서 이 말을 달라고 하고, 차후 또 이 자리 뜨는 게 있죠. 차로 내려가서 지키면 어떻게 됩니까? 차로 말을 지키면은 말을 여기를 먹어버리죠. 그죠? 마가 걸렸으니까 뭐 마대하고자 이렇게 나와더라도 이 자리 가버리면 이 자리. 이 자리 가가지고 면포를 노리면서 면포 앞으로 넘으면 또 찌르거든요.
여기 가는 거죠. 여기. 포, 차, 양빵이죠. 장군 치면 대차거든요. 장군 쳐서 상을 먹고자 하면은, 말을 먹고자 하면 대차랍니다. 여기 밀어 올리는 거죠. 포가 넘어가면 차가 죽기 때문에 병으로 뭐 이렇게 또 당길 수 있습니다. 마달라고. 조로 이렇게 당길 수가 더 있죠. 일단 이 면포가 죽게 되면은 아주 형태가 안 좋아집니다. 지금 여기를 먹기도 그렇고요. 이 먹으면서 여기 또 걸리는 거거든요. 먹고 가는 거죠. 이게 마가 걸렸기 때문에 여기 또 먹고요. 차로 먹겠죠. 다 먹어 다 먹어 되는 거죠. 여기 짱구 치고 공 내리면 또 여기 먹어버립니다. 마도 죽었죠. 이 마도 죽게 됩니다. 차를 먹어버릴까? 차 먹는 게 낫네요. 그죠? 차가 지금 차 달라고 와버리면은 차가 포 먹고 죽어야 되는 것 같은데? 먹지를 못하죠. 장군이니까. 내려가도 막일이고 여기도 병으로 먹어버릴 수 있으니까 이 차가 죽은 것 같습니다. 그죠? 차가 포 먹고 죽어야 되겠네요. 먹으면서 또 짱군이죠. 이 마도 좀 위태롭습니다. 다음에는 차가 말을 잡으러 갈 거니까요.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. 여기 또 마 잡으러 가는 거죠. 마 갈 데가 없습니다. 지금 뛸 자리가 없죠. 벽이 막혀 있어가지고. 그냥 죽었죠. 그냥. 먹고 갈게요. 다음에는 이 차가 나가가지고 공격을 하면은 이제 곧 끝나지 않나 싶습니다. 차가 이제 나갈게요. 이 차가 나가는 거죠. 차길 먼저 확보할게요. 포가 내려간다 이런 건가? 상 잡으러 갑시다. 그냥 빨리 먹어버리고 끝낼게요. 상을 먼저 달라고 할게요. 졸로 당기면 치고 가겠습니다. 먹으면 먹고요. 여기 또 걸린다는 거죠. 여기도 걸리고 대차라면 더 빨리 끝나죠. 그죠? 여기 걸렸고 여기 걸렸고 여기 걸렸으니까 포로 상도 치는 거죠. 이 장군 치면 이제 공 내리면 될 것 같고요. 이 양쪽 다 걸렸기 때문에 이 먹으면 여기도 또 위태롭거든요. 뭐 어딜 먹으나 좋죠. 여길 먹어도 좋고 여길 먹어도 좋고. 대차라면 먹고 난 뒤에 뭐 더 빨리 끝날 것 같고요. 공을 내리는 거죠. 만약에 여길 달라고 가더라도 먼저 먹어버리니까 뭐 갈 데가 없습니다. 지금. 이 자리 아니면 이 자리, 뭐 이 자리인데 차가 김을 살리기도 애매하죠.
좀 많이 먹었죠, 네. 지금 걸린 게 한 개, 두 개 뭐 지금 많죠. 이쪽 라인 지금 다 사선이 다 걸려 있어가지고 대차밖에 없는데, 대차 받고도 차가 또 한 칸 빠져서 졸 달라고 하면 이 졸이 죽게 됩니다. 이 뭔가죠. 산길이라서.
10초 남았습니다.
먹고 갈게요. 그냥 먹는 거죠 뭐. 상도 걸려있고 장구 치면 뭐 사로 받으면 되고요. 그냥 끝까지 열심히 두셔서 그렇지, 이게 뭐 상황이 누르고 하면 또 죽죠. 뭐 살릴 방법이 없습니다. 이게 죽어있는 기물이었습니다. 여기도 지금 또 걸려있고,
10초 남았습니다.
먹고 일단 장군이죠. 뭐 공을 올리나요? 사로 받네요. 이 자리도 안 가볼게요. 다 때려고 들어가 버릴게요. 그냥 빨리빨리 먹어버려야죠. 공 틀면 또 장을 칠 겁니다. 먹고 들어갈 겁니다. 장군 먹는다. 장군. 여기를 먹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여기를 먹고 갈게요. 장군. 다 먹고 들어가는 거죠. 잘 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구독, 좋아요, 짱군!